안녕하세요. 유안타증권 건설 건자재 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김기룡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자료는 KCC 2분기 잠정 실적 관련된 자료입니다. 네, KCC의 그 잠정 연결 실적은 이제 매출액과 영업이익, 세전이익 모두 다 전년 동기 대비 개선되는 그런 호실적을 기록했다라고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실리콘과 건자재, 도료 각 사업 부분에 대한 조금 더 디테일한 그 내용은 이제 반기보고서 공시 이후 이제 확인 가능한 그런 상황이고요. 우선은 그 영업이익 기준으로 전년 동기 대비 약 한 173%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영업손익 개선에 일단 가장 큰 이유는 이제 2020년도부터 그 연결 편입됐던 그 모멘티브를 중심으로 한 실리콘 부분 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좀 크게 개선됐던 그런 요인이 전사 영업이익 개선의 가장 큰 요인이 아닌가 이렇게 좀 추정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그 올해 1분기 들어서도 그랬고 2분기 역시도 그 전반적인 업황 개선에 대한 부분이나 혹은 작년도에 발생됐었던 그 인수 과정에서의 어떤 회계 관련된 이슈들 뭐 이런 부분들이 전년 대비 이익 개선 효과로 좀 반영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 뭐 1분기 때에도 그런 실적을 보여줬지만 뭐 2분기에도 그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와중에 4월 1일자부터 지금 순차적으로 반영되고 있는 그 수요처를 대상으로 한 그 판가 인상 효과가 이 개선폭을 좀 더 확대시킨 걸로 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뭐 건자재 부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신규 뭐 아파트 분양 증가 역시도 뭐 최근 2년 그리고 상반기 기준으로도 좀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착공 이후에 들어가는 그 B2B 성격의 건자재 아이템들, 뭐 이를테면 석고보드나 창호나 뭐 그런 아이템들에 대한 Q 증가 효과들이 좀 이어졌을 걸로 좀 추정을 하고 있고요. 뭐 도료 부분은 뭐 자동차 전방산업 쪽에 대한 판매 증가는 좀 긍정적인 반면에 뭐 유가 상승에 기인한 그 도료의 원재료로 들어가는 BTX 가격 상승은 아무래도 좀 스프레드 개선 효과가 좀 제한적으로 만드는 그런 좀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대비 세전이익이 상당히 좀 크게 개선이 됐습니다. 뭐 기본적으로는 그 KCC가 가지고 있는 삼성물산을 비롯한 동사가 보유하고 있는 그 상장사 주식에 대한 그 주가 상승에 따른 금융자산 평가 이익이 좀 반영이 됐을 걸로 좀 추정이 되고 있고요. 또 2분기 중에 추가적으로 그 지분 취득을 공시했었던 그 MOM 제1호 사모투자 합자회사 지분에 대한 그 지분법 이익 반영 역시도 영업이익 대비 세전이익이 규모가 상대적으로 커질 수 있는 그런 배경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좀 추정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KCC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20년도부터 그 미국의 실리콘 제조사인 그 모멘티브를 인수를 했고, 실질적으로 올해에는 아무래도 그 모멘티브 인수 효과가 조금 더 본격화되는, 그로 인해서 기존의 이제 건자재 도료 중심이 아닌 이제 실리콘 중심의 그 실적 변화에 대한 구조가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앞으로도 계속 관련된 기조는 이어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앞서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작년도 실질적으로 모멘티브 연결 편입 효과가 매출액에서는 2조 원 이상의 증가 효과를 가져왔었지만 사실 영업 손익에는 기여하는 바가 사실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배경에는 작년도 코로나19 관련된 영향이나 인수 과정에 있어서 회계기준 변경에 대한 이슈, 그 두 가지에 대한 부분들이 결국은 작년도 그 영업손익 기준으로 인수 효과가 사실상 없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올해는 거꾸로 두 가지 변수 모두 다 전년 대비는 좀 나아지는 그런 모습들이 기본적으로는 그 전년 대비 개선에 대한 포인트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회사에서 모멘티브 인수를 결심했었던 그런 배경 역시도 이제 모멘티브라고 하는 그 실리콘 제조사, 그리고 기존의 KCC 그룹에서 하고 있었던 이제 지금은 이제 물적 분할을 했었지만 이제 KCC 실리콘과 같은 이제 기존의 실리콘 사업 간의 어떤 시너지 효과, 그런 부분들, 그리고 그러한 부분들을 위한 실리콘 사업 재편 과정들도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하반기 이후로 좀 더 가시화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현재 수요처와 좀 테스트 중으로 알려져 있는 그 전기전자 분야의 실리콘 매출 확대 가능성, 그로 인한 믹스 개선 효과 역시도 좀 기대할 수 있는 요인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KCC에 대해서는 지금 일단은 저희 하우스에서는 일단 NR로 커버를 하고 있긴 하지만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실리콘 중심의 이익 성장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분양 증가에 후행한 건자재 본업에 대한 개선 효과, 그리고 삼성물산을 비롯한 주요 상장사 지분가치 대비 현재 주가는 사실 저평가에 대한 부분들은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관점에서 KCC에 대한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KCC 관련된 자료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